여성의 눈을 오랫동안 쳐다보지 마세요. 이 사진은 중국에서 찍혔고 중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한때 논란이 되었던 사진이기도 합니다. 사진의 제목은 영혼 결혼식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시체를 결혼시키는 거잖아. 한 풀어주려고. 사진 왼쪽에 나와 있는 여성은 이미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어 근데 뭔가 얼굴이 진짜 확실히 이상해. 사진 속을 잘 보시면 여성의 눈이 뒤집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진 속 남성은 그 당시 살아있었지만 죽은 여성과 함께 사진을 찍은 것인데요. 그 이유는 중국의 먼 옛날풍습 때문입니다. 사연을 들어보니 여성이 죽기 전 사진 속 남성과 약혼을 했는데 결혼 기일이 다가오기 전에 여성이 어떤 이름 모를 지병으로 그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슬퍼하는 것도 잠시뿐 남성은 서둘러 멀리 도망쳤습니다. 도망친 이유가 영혼결혼식 풍습 때문에 그런다고 합니다. 사진 주의. 동네 사람들은 도망간 남자를 결국 찾아내서 억지로 끌고 와 죽은 여성을 깨끗이 씻기고 옷을 새로 입혀서 나무 판때기랑 밧줄로 억지로 세워놓게 하고 강제 영혼 결혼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뒤에 판때기 이렇게 세워놓고 세워놓은 거잖아, 시체를.